이번 그 박정희 대통령 각하 국민 추모제를 통해서 제가 한 가지 아주 놀라운 에피소드를 들었기 때문에 제가 그걸 공카에도 올렸지만 공개적으로 발언을 해서 방송을 통해서 많이 전파돼야 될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쁘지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천안에 그 광풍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광덕과 풍세를 합친 말인데 거기에 김황래라는 목사님이 박정희 대통령 각하에 대한 자료를 엄청 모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사진전을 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관심이 있어서 직접 가서 만나뵀더니 예, 거기서 놀라운 소식을 하나 제가 들었습니다. 아, 거기에 전시관을 방문했더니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 즉 삼십육 주기 그 사진전을 국회 회관에서 가졌던 포스터가 있더라고요. 어, 이천십오 년이면 박근혜 대통령께서 통치하시는 기간으로 정치를 너무너무 잘, 잘하셔가지고 어, 그 다음에 있을 총선에 에, 공천만 받으면 어, 당선이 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전에, 국회회관의 사진전에 그 당시 여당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모였겠습니까? 아, 눈도장 찍어서 공천 받으려고. 그래서 이 민간인 목사님이 주최한 박정희 대통령 추모 사진전인데도 아주 뭐 국회가 난리를 쳤다는 겁니다. 아, 반대로 이제 야당, 아, 종북좌파들은 경기를 했겠죠. 어, 국회회관 안에 박정희 대통령 저 사진, 저 사진을 이용한 포스터가 붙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또 조사해 봤더니 그 유명한 그 김광진 의원 있잖아요. 어, 그, 그 이제 종북좌파 의원이 조롱하는, 아, 그런 트위터도 올리고 그랬더라고요. 자, 그랬는데 그 다음 해에 당연히 삼십칠 주기도 어, 이, 이분이 주최로 국회에서 이 대대적인 사진관을, 사진전을 열으니까 뭐 또 너도 나도 이렇게 다 숟가락 얹었겠죠. 그런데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월요일 날 박정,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에서 통일을 전제로 한 개헌을 논의하자고 선포한 날 저녁부터 뭐가 일어났죠? 어, 제이티비씨의 그 태블릿 피씨 조작 보도와 함께 촛불 광풍이 막 언론에서, 전 언론에서, 어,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십오일 날부터 여당 국회의원들이 전화가 와가지고 자기 이름 빼달라고, 그 사진전에. 그러면서 자기 이름 빼달라, 순서 못 맞겠다, 참석 못한다. 그래서 다 도망갔다는 겁니다. 그 중에 실명을 거론해도 됩니까, 대표님?
실명을 거론해도 되나요? 예. <laughs> 주호영, 또, 어, 그 지역구, 어, 이명수 등등 순서를 맡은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빼달라고 그러고 심지어 포스터고 현수막이고 다 떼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망연자실, 내일 이십육 일 날이 추모식인데 이십오 일 날 그렇게 난리가 났으니까 그래서 망인자살 현수막도 다 떼고 포스터 다 떼고, 어, 했는데 그때 조원진 의원이 나타나가지고 어, 안 된다 해서 조원진 의원님께서 직접 도와주셔가지고 간신히 그 와중에도, 어, 사진전을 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아, 조원진 의원이야말로 정말 대단한 분이구나 깨닫고 또 흠모가 했다는 그런 에피소드를 제가 아, 직접 들었습니다. 아마 대표님께서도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미 그때 보수가 무너진 겁니다. 어떻게 그 야당, 여당 국회의원들이 그 토, 채, 촛불이 그렇게 돼가지고 탄핵까지 갈 거를 예상하고 다 도망갔는지 아주 눈치가 빠른 놈들이지요. 이미 그때 보수가 괴멸된 것이고 결국 이 보수를 재건하기 위해서 조원진 대표님이 이제 창당을 하시고 온 역사는 여러분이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피소드를 많이, 에, 여러분 전해서 정말, 어, 이 지금 문제는 보수 괴멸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보수를 다시금 회복시키고 재건할 수 있는 세력은 조원진 대표님과 우리 공화당밖에 없고 이 대선 과정에서 이러한 폭발적인 확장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